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천공의 전투로봇 사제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망자 되살리기, 천공의 전투로봇, 신의 화음 조율, 창조 프로토콜, 천신의 영사술사. 제가 말한 멀리건보다 좀 더 괜찮은 멀리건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천공의 전투로봇 사제 진행시켜!
앨리스! 앞길을 막지 마라.
당신의 만행은 여기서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어? 근데 이거 앨리스랑 쿨트러스랑 상호작용 대사 있는데 감정 표현으로 뜨는 게 좀 다르네? 자, 이번에 패치된 앨리스 영능 이펙트를 한번 볼게요. 와, 되게 이쁜데 영능 시전 속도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케이. 다음 턴에 이거 나갈 거예요. 이렇게. 나는 천공의 전투로봇 사제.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내.
어떠?
믿을 수가 없네.
어썸하지? 설마 우상 끌어내리기? 아니 저게 왜 들어가? 어, 게임 할 줄 아네. 빵. 이거 가자. 근데 이게 악사가 생각보다 정리 카드가 별로 없거든요. 뭐 재평광치곡이다 아니면 우상 끌어내리기 정도? 어? 정리하겠다. 어? 큰일 났는데? 어? 안 잡네? 왜 안 잡냐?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내.
엄마 큰일 나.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내.
일단 제가 초반에 왕자 되살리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 신의 화음 조율 그런 게 안 뜬 거라서 지금 난처했었는데 상대방이 이거 안 잡아줘가지고 어, 잘 됐다. 근데 이제는 정리해야 될걸. 정리 안 하면 다음 턴 킬각이니까. 오호.
더욱 늘어진다.
오, 십육 댐. 아, 어디 보자. 그냥 깔끔하게 이거 두 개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빠, 빠, 교환. 어, 야, 잠만. 이렇게 되면은 내가 나로의 파편 교환한 게, 아니, 이거 있다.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앨리스!
빛이 우리를 진실로 인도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설마 역병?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어? 삼열기? 삼열기라고라. 어, 초반 템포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오, 다행히도 상대방이 뽑은 비밀이 양꾼 비밀이었다.
보이는 게 다야.
어? 아니, 왜 이게 나와? 와, 골치 아프네. 아, 지금 이거 안 할 순 없어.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아니, 어떻게 수상한 이방인에서 숨은 의미를 뽑았는데 숨은 의미에서 이게 나왔지? 그런 개 같은 상황을 봤지? 아, 근데 이거 지금 쓰기 너무 싫은데?
아, 이거 진짜 너무 아파 이거. 제발. 자, 여기서 천공의 전투로봇 살아남는 거야. 나이스. 아, 이거 할 거야. 아, 아만텔 좋은데? 흡혈. 오케이.
시간의 길, 아제로스의 잠재력을 드러낸다. 질서를 대변하는 영웅들이여.
펠두린? 잠깐만, 얘 중매 뭐냐? 오, 이거 되게 잘 떴다 이거. 수령, 수령, 수령 야수. 아니, 이름이 야수라고 붙었는데 왜 종족값이 야, 야수가 아님?
내 피는 내 지왕을 위해.
에헴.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오, 야, 이걸 이렇게 박는다고?
망자가 연주한다.
오케이. 어, 나 지울 거야.
악이 사라진 세계로다.
야, 핍 어서 오고. 홈페가 타는데 지금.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
아우 느려. 아우 느려 씨.
시간입니다.
너의 영혼은 리치왕의 것이다.
오케이 오케이.
시간의 길, 아제로스의 잠재력을 드러낸
이거 게임 길게 가려면은 힙으로 이거 다 복사해야 돼.
악이 사라진 세계로다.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이거 이거 어떡하지? 그냥 쓸까? 야, 쓰자 그냥.
룬이 네 운명을 정하리라. 생명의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거 어떻게 잡음? 아니, 이거 뭘로 잡지 이거? 아, 이거 나오기 힘든데? 아만툴? 어, 나왔다.
시간의 길, 아제로스의 잠재력을 드러낸다. 악이 사라진 세계로다.
에잉? 롬메스? 아, 롬메스라. 아니야, 키리 가자.
태양의 은총이 느껴지느냐?
아, 근데 이번 턴에 야, 쩝쩝이 같은 것도 나올 수 있고 이게 되게 좀 애매하네.
너 맛있게 생겼다.
아, 오케이. 아, 까비다 이건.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
오케이, 나이스. 아니?
죽은 것도 좋은데!
아, 이거 생각할 수 있는 수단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체력이 칠밖에 없어가지고. 안돼! 제발! 아, 개 아프다. 어, 나왔구나. 아, 하필 이게 나왔네.
결속, 정화, 왕.
나이스! 나이스! 예! 헤헤 헤헤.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지금 타이밍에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난 상남자야.
음악이 운다.
살고 싶어?
야, 설마 이번 턴에 리노 나오나?
아이고, 정리를 못해요.
기름이 없어? 그럼 보물을 쓰라고.
이거 괜찮은데? 슉!
후회하게 해드리죠. 후회하게 해드리죠.
슉!
네가 껍질을 깨면 네 심장이 멈추리라.
천둥인 놈아.
죽은 것도 좋은데.
일단 지금 손패에 있는 라데는 빨리 던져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아까 전에 상대방이 패치워크를 고르곤졸라로 복사해가가지고 이거 웬만하면 빨리 내야 돼.
실버의 저기 아반타운 조각상도 있어요.
어? 야, 상대방 이번 턴에 이거 못 막으면 집니다. 아, 절멸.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
오호호.
시간 조금밖에 없다.
마, 너 큰일 나, 임마, 어? 고맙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지.